에코프로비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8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4월부터 흐름이 좀 대단해요. 보이지 않는 선이 있고 이 선을 따라서 추세 파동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추세의 중심선이에요. 추세 중심선에서는 떨어졌다가 올라갈 때도 있고 추세 중심선에서 잠시 주춤하긴 해도 전고 물량을 소화하면서 신고가로 가서 추세 고점까지 상승할 때도 있어요. 그거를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 반드시 분석해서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면 잠시 며칠 정도 흔들려도 이 계단형 상승을 우리가 기대하면서 잘 쥐고 있거나 오히려 단타를 할 수도 있는 기회로 활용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거를 맞출 수 있는 사람이냐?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좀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오늘 방송 처음 보러 오신 분들도 있으니까 잠시만 제 소개를 할게요. 뭐 별로 안 걸립니다. 에코프로비엠을 올해 4월부터 구독자분들과 매매하고 있는 유튜브가 있는데 그 유튜브에서 4월에 1번 타점에서 매수해가지고 8월에 2번 타점에서 매도한 다음에 10월에 3번 타점에서 매수해서 4번 타점에서 매도해가지고 5번 타점에서 매수할 때 18만원대에서 잠시 흔들릴 수 있다고 예언을 했다면 A씨 이런 사람이 있어 이렇게 매매할 걸 알면 혼자 하면 되지 하실 텐데 이렇게 움직일 걸 아니까 구독자가 많아지면서 방송하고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여러분들도 알아주셨으면 좋겠네요. 한번 잠깐 옛날 영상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여기 4월 4일 날 핵심 포인트라면서 세력버스에서 떠드는데 세력들이 매수하고 있다면서 97,000원에 한번 모아보자고 여기 보면은 25년도 4월 달에 방송을 합니다. 제가 매수하면 좋은 날은 매수하자고 당일날 영상을 찍는 걸로 꽤 유명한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건데 여러분들도 좋아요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나중에 에코프로비엠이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제가 세력들이 매도하기 때문에 14만원대에서 팔자고 방송을 8월 11일 날 해서 구독자분들과 8월 달에 매도 준비를 싹 해놓고 8월 12일 날 그 14만 1,000원을 찍으면서 조정할 거를 예비하면서 단기 매도 타점을 한번 드리는데 이 외국인과 프로그램은 이따가도 많이 나올 거니까 좀 보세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1번 타점과 2번 타점을 활용했어요. 시간 지나서 주가가 오르나요, 떨어지나요? 떨어졌죠? 10월 13일에서 11만원까지 하락을 합니다. 14만 1,000원에 팔았는데 그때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외신부가 사고 있어가지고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 예언을 하거든요. 이게 그 정말 25년도 10월 13일이나 올려드려서 많은 분들 시청한 영상이에요. 그리고 나서 10월 22일 날 크게 빠질 거라고 미리 대비를 해 놓으시라고 팔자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자, 11월 26일 날 제가 뭔가를 설명드린 다음에 14만 7천원이던 에코프로비엠을 뭐라고 했을까요? 11월 26일 거는 한번 잠깐 19분 2초대 부분을 틀어드릴 거예요. 우리는 지금 이미 시간이 지나서 오른다는 건 알고 있어요. 근데 우리가 지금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반드시 분석해야 된다는 게 있다면서 영상을 시작했죠. 오늘 분석을 뭘 하겠어요? 저희는 채널명이 세력버스인 게 수급을 보면서 더 올라갈 수 있는지 없는지를 구별을 합니다. 오늘 캔들은 저항값이 있기 때문에 윗꼬리가 만들어졌는데 윗꼬리가 만들어지고 많이 밀린 종목이 있는가 하면 주가가 버텨주다가 올라가면서 계단을 만드는 구별점이 생기죠. 그 구별을 하는 방법을 알려드려 볼게요. 이거 정말 대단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난번 방송 있죠. 11월 26일 날 주가가 엄청 올라가기 전에 제가 14만원에 뭐라고 방송했나 한번 들어보시는데 너무 중요해가지고 자막을 켜놓고 재생을 잠깐 해볼게요. 같이 들어봐요. 자, 그러면 에코프로비엠 오늘 나온 타점으로부터 투자 기간과 목표 주가를 산정을 해볼 건데 일단 저는요 한 달 봅니다. 12월 말까지요. 투자를 했을 때 찍을 수 있는 주가는요, 이 가격을 일단은 찍으러 간다고 봅니다. 이 가격은요, 마우스를 오늘 캔들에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하나 뜨죠. 이 박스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18만 7,200원이라고 적혀 있죠. 에코프로비엠 지금 파란색 선이라고 해서 예시에도 있지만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지표가 여기 위치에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을 찍으러 가는 것과는 꽤 쉬워요. 과거에도 파란색 선을 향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건 쉽고 운이 좋다면 오버슈팅이 나와서 좀 더 올라갈 수 있어요. 파란색 선 부근부터는 뭘 준비해야 되냐면 파란색 선 부근부터는 에코프로비엠의 세력인 누구요? 외인과 신한과 프로그램이 익절을 시작하는데 익절 물량이 한 푼 두 푼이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18만 7천원에 얘네들이 한 주씩 팔았어. 그거 갖고 주가가 떨어지겠어요? 안 떨어지죠. 근데 최근에 매수한 외인과 프로그램, 신한, 심지어 기관의 물량까지 해가지고 약 90만 주를 18만 원 부근에서 막 매도를 해. 합산해서 90만 주가 넘었어. 그러면 주가가 거기서부터 오를까요? 떨어질까요? 여러분들 한번 맞춰보세요. 떨어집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듣고 오늘 내용 진행하면 되겠죠? 18만 7천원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늘 윗꼬리가 뜬 자리예요. 파란색 선이 있는 라인대에 저점을 오늘 이겨냈기 때문에 저항을 좀 받고 있으며 전고점을 지지하는 흐름으로 오늘 종가가 나왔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문제를 해결해 봐야 됩니다. 에코프로비엠이 조정이 짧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면 더 사거나 홀딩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얼마까지 홀딩하면 되는지는 조금만 이따 알려드리고, 뭘 봐야 된다 했어요? 신한하고 외인하고 프로그램 보면 된다고 했죠. 먼저 신한 먼저 볼 건데, 신한 먼저 보는 이유가 있어요. 신한투자가 오늘 16만 주를 장중에 팔아서 윗꼬리를 만들었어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제가 나쁜 거라 그랬죠. 세력이 90만 주가 아니고 요번 주까지 해가지고 300만 주를 매집한 다음에 300만 주 중에 16만 주를 팔았어요. 여러분들이 에코프로비엠 주식이 300만 주 있는데 16만 주를 오늘 팔았다 쳐봐요. 그러면 엄청 떨어뜨리려고 판 거예요? 아니면 단기 익절 개념으로 설명이 가능하겠어요? 단기 익절 개념으로 설명이 가능하겠어요. 게다가 외국인 세력은, 프로그램 세력은 뭐라고 있는지를 봐야 되잖아요. 그래서 신한이 좀 팔았는데 대세를 그르칠 건 아니며 오늘 외인도 사고 기관도 사주는 쌍끌이 자리잖아요. 게다가 오늘 프로그램 매매 동향도 볼 건데 에코프로비엠을 프로그램이 매수해 줬어요. 이 말은 에코프로비엠이 조정이 길고 떨어질 만한 종목이냐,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수급이 굉장히 스테이블한 안정 상태예요. 그러면 전고점을 돌파하고 지지해서 수렴 후에 주가가 2차 파동이 나오는 계단형 상승을 베팅하면 됩니다. 공감이 되신다면 여러분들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셔가지고 오늘부터 구독해서 계단형 상승이 나오나 안 나오나 내기해봐도 좋아요. 변수가 생기면 대처할 수 있어도 일단은 관점을 잘 잡는 게 지금 엄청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간을 투자해가지고 예상되는 차트를 만드나 봅시다. 그리고 요번에 윗꼬리 나오는 18만 7천원을 맞췄듯이 이 다음에 주가가 계단형 상승이 났을 때 얼마쯤에서 또 저항을 받아서 흔들릴 수 있는지 이런 것도 궁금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단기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 볼게요. 물론 저희는 항상 장기 투자를 4월부터 투자할 때부터 33만 원 간다면서 요런 파동이 만들어질 거를 미리 예비를 해놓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단기 고점들을 활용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같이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단기 조정과 상승을 했을 때 얼마나 올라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 텐데 이 지표를 모르면 따라올 수가 없고요. 그리고 구독자분들한테는 대처를 해야 될 때 한 호가라도 비싸게 대처하면 좋잖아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는데 무료니까 여러분들도 필요하시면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오늘 남겨두세요. 구독하신 분들한테는 에코프로비엠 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이 지표에 대한 강의를 제 소개도 할 겸 잠깐 드릴 겁니다. 그런 다음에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 볼게요. 들어보세요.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제가 방송을 23년도 6월 5일부터 채널을 개설해가지고 이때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 시작은 정말 미미했죠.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139밖에 안 나왔어요. 지금은 하루 일평균 조회수가 29,480 정도가 나와요. 왜 이렇게 많이 성장을 할 수 있었을까요? 제 구독자는 현재 39,000명이 넘어가는 시점입니다. 아마 이번 주가 지나면 4만 명 넘어갈 것 같은데 제가 이렇게 성장하는 비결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니까 이번 내용 한번 집중해 보세요. 예를 들면은 알테오젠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우리 채널 지금 현재 보유주 중에서 가장 수익률이 높은데 우리가 해볼게요. 자, 우리 채널에서는 알테오젠을 8월 23일 날, 작년 8월 23일이죠. 이때 4만원대 주가에서 매수해야 된다. 왜? 알테오젠은 이런 내용들이 있다 라고 추천을 드렸는데 일부 시청자분들이 알테오젠 이렇게 좋은 기업 아니라고 안티 댓글을 너무 많이 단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방송에서 8월 24일이죠. 제가 이메일 내역을 보여드렸어요. 알테오젠 애널리스트한테만 나눠준 이메일을 내가 미팅 초대장을 받았다. 그걸 통해 가지고 알테오젠이 올라가는 이유를 들었다. 거기서 받은 자료가 이거다. 매출이 8,900억이에요. 요 시보다 우월한 제품을 만들었고요. 할로자임 알테오젠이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제가 그때 녹화했거든요. 녹화했던 IR 자료를 보여드리면서 올라가야 되는 이유들을 막 설명해. 그래서 45,000원대 이거 지금 올라간다고 강조를 많이 했던 그 평균 방송을 할 때 문자를 보내드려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신 다음에 문자 알람 신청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여러분들이 지금 방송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나요? 누르셨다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구독자분들한테만 나눠드리니까요. 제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세력버스라고 한 번씩 저장을 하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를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두시면 문자 알람 신청은 끝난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제가 우리 유튜브 구독자분들 한번 사봅시다 하고 방송을 할 때 여러분들이 문자를 받을 수가 있어요. 문자 보내드리는 타점은요, 간단합니다. 주가가 올라가기 전에 들이 매수 타점이 떴을 때 발송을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익절하기 좋을 때 타점을 발송을 하는데 변수가 있다 그랬죠. 요거는 현재 진행 중인 거라 나중에 시간 지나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뭐 이런 종목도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또 뭐 재밌는 게 있다면 우리 채널에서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를 상장하기 전날 이 친구가 8월 10일 날 상장을 했습니다. 근데 회사 내용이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그런 말을 해요. 이 친구가 13,000원 이하에서 출발하면 사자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상장 첫날 8월 10일 날 13,000원 이하에 정말로 상장을 해서 우리한테 기회를 줬어요. 그죠? 시초가 매수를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냐면 나중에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나서 3천억치 물량이 나오면 빠지겠죠. 그죠? 그래서 보면은 파란색 화살표가 떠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죠. 5천억짜리 overhang 이슈가 있기 때문에 주가는 빠진다 라고 방송을 하죠. 그렇게 해서 우리는 500%대 송을 하면서 방송 촬영 전에 문자 알람을 먼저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제가 드리는 타점 신호들 받아보셔야겠죠. 그런다면 8월 달에 12,000원대 큐리옥스를 매수해서 9월 달에 한 달 만에 500% 넘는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은 항상 있지는 않지만 제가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주식을 보면서 지금 시장 트렌드를 보면서 바이오주가 올라갈 거를 캐치한 거 제가 제일 빨랐을 겁니다. 현대차 기아가 value up 정책으로 올라갈 거라는 거, 삼성 하이닉스도 반도체 이슈로 올라갈 거라는 거, 셀트리온에서 제가 계속해서 타점들을 드리는 것들은 공부의 결실이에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한 거를 나눠주는 채널과 함께 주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공부해서 수익이 저도 많이 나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수익으로 행복해지는 만큼 저도 행복해질 거고, 게다가 저는 한 가지 더 얻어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나눠주기 위해서 문자 무제한 요금제 쓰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노력을 나눠드리는 대신에 오늘부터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하단에 공유하기 버튼이 있습니다. 링크를 복사할 수 있고요. 카톡이나 문자로 주변 친구들, 가족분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영상 나눠줘가지고 너 한번 이 채널 영상 꾸준히 볼래? 아니면 너도 문자 알람 신청해서 나랑 같이 종목 한번 매매해보자. 누가 수익 더 많이 내나 한번 해보자. 이런 식으로 매매하신다면 정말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라고 소문 좀 내주세요. 제가 최선을 다해서 종목들 나눠드려 볼게요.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 중이던 기업 이어서 분석을 도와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그러면 에코프로비엠이 지금부터 주가가 조정은 짧고 상승이 커질 거를 수급으로 공부했으며 세력의 매도 신호가 이렇게 등장을 하면은 크게 빠질 수도 있는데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며 세력의 수급이 이탈된 것도 없고 목표 주가는 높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파란색 선이 높아지면 이 선을 따라잡으러 올라가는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라 미리 말씀드렸는데, 일단 당장 주가가 올라가면은 얼마까지 올라갈지는 알아두면 좋잖아요. 오늘 캔들에 마우스를 갖다 대보는 거예요. 그러면 네모 박스가 뜨고 제이비 대출에 세력 목표선이라 적혀 있는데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20만 7,400원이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공부를 해보니까 오늘도 세력이 매수를 많이 해서 세력의 평단이 높아졌어요. 세력의 평단이 높아진 거는 약간의 시차를 두고 목표선이 높아지는 형태로 반영이 되는데, 세력 평균 단가가 높아졌으니까 이제고 파란색 선이 높아지고 그 선을 따라잡으러 가면 오늘 알려드린 것보다 높은 주가를 형성할 수 있어서 매일 방송 보러 오시는 분들이 좀 더 유리한 편이에요. 이 지표대로 매매하시는 분들 중에서는요. 정 걱정되면 선을 건들면 제가 실시간으로 타점을 재보고 있고 구독자분들한테 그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늘부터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문자를 받거나 영상을 빨리 보러 오실 준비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하셔가지고 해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 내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